결론을 내려볼까요? 자, 이 유교, 불교, 그리고 기독교 그 성자님들께서 다 통하고 나서 보니까 이구동성으로 똑같은 결론이 나오신 거예요. 우주 질서가 바뀐다는 거예요. 이 가을 개벽이 온다는 거예요. 그때 병란이 오는데 그때 인류를 구원하는 하느님이 인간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야, 정말 충격적인 내용이죠. 예, 경전을 찾아보니 또 그러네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의문점이 또 있습니다. 그런 얘기는 했지만 예고편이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 한 분이 누구신지 어떤 성격을 갖고 계신지 그거에 대해서는 상세하게 얘기를 못 해주고 있었어요. 이 우주에는 통치자 하느님이 계세요. 도의 주인이 있어요. 도를 주관을 하는 그 주인이 있습니다. 우주 통치자, 그분 상제님이시죠. 그래서 도를 주관하는 그 주인이 있으시기 때문에 도를 공부하는, 우주 변화 원리를 공부하고 우주를 공부하는, 도를 공부한다는 사람은 누구를 알아야 돼요? 그 주관자인 상제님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도를 통한다는 건 결국은 뭐예요? 누가? 도의 주관자인 그 상제님이 도를 내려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1860년 경신년 4월 5일 최수운 대신사께서 도를 통하십니다. 도를 통하시고 그 다음에 무극대운을 이제 온다는 것을 선포를 해요. 그러면 최수운 대신사가 그것을 어떻게 도를 통했느냐? 그냥 지금 이제 앉아가지고 복식 호흡하면서 이제 호흡하면서 좌주천 대주천 이렇게 돌려가지고 소주천 대주천 돌려가지고 통했느냐? 그게 아니고 통치자 하느님이신 상제님으로부터 직접 천명을 받으면서 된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내용하고는 많이 다르죠? 자, 이제 원전을 볼게요. 자, 동학을 여셨던 최수운 대신사가 하신 말씀을 그대로 옮겨놓은 경전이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동경대전이고 하나는 용담유사예요. 동경대전이 제일 유명한데, 동경대전은 최수운 대신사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그 제자들이, 유학자들이 한자로 적어놓은 거예요. 한자로 번역한 거죠. 근데 최수운 대신사가 말을 할 때는 한자로 말을 하지 않았거든요. 한글로 우리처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 용담유사는 뭐냐? 최수운 대신사가 글을 못 읽는 사람들을 위해서 직접 가사를 만들었어요. 한글 가사, mp3 파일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것이 용담유사예요. 자, 근데 어떻게 나오느냐? 동경대전에 세인이 세상 사람이 위야 나를 부르기를 상제언을 상제라 부르거늘 여 너는 부지 왜 모르느냐 상제를.
그래서 용담유사에는 세상 사람들이 나를 상제라 이르나니 너는 어찌 상제를 모르느냐 이런 말씀을 해요. 자, 최수운 대신사가 직접 만나 뵙고 본인이 한 얘기를 들어보자고요. 자, 무정, 이게 이 단어들이 한글로 이게 볼 때는 다 고어체예요. 그래서 잘 모르는데 읽으면은 무슨 뜻인지 알아들어요, 다. 자, 보세요. 세월이라 4월이라 초일에 꿈일런가 잠일런가, 꿈인지 잠인지 이게 생신지 잘 모르겠더라. 천지가 아득해서 정신수습 못하려라. 천지가 막 아득하고 정신을 못 차리겠는 거예요. 공중에서 외는 소리 천지가 진동할세. 공중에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지금. 천지가 진동할 정도로, 그러니까 예수나 뭐 이런 게 아니고 천지가 그냥 흔들리는 거예요, 그렇게. 집안 사람 거동보서, 그러니까 부인이 있었잖아요. 집안 사람이 난리가 난 거예요. 경황실색 하는 말이. 에고 에고 내 팔자야 무슨 일이 이러한고, 에고 에고 사람들아 약도 못 해볼까. 사모님이 난리가 난 거예요. 최수운 사모님이. 침침치랴 저문 밤에 눌로다 해 이 말할고. 그러니까 이 사건이 일어난 건 언제예요? 낮이에요? 아니에요. 밤입니다. 밤에 천지가 진동할 정도의 소리가 들린 거예요. 경황실색 우는 자스 구역마다 새어 있고. 그러니까 그 사모님만 난리가 난 게 아니에요. 애들도 막 울고 있어요. 이게 꿈이에요? 생시예요, 이게? 이게 현실이거든요, 지금. 애까지 울고 있어요. 와 하면서 엄마 그러고 있는 거예요. 대개 거동 보자심은 자박머리 행주치마 엎어지고 자빠지고 종종걸음 한창할세. 사모님이 난리가 났죠. 막 엎어지고 자빠지고 그냥 이렇게 한 거예요. 공중에서 외난 소리, 소리가 드디어 나는 거예요. 물구물공하였으라 호청궁궐 상제님을 내가 어찌할까 보냐, 뭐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무서워하지 말아라. 호청궁궐, 대궐이죠. 궁궐, 골든 팰리스. 궁궐하면 뭐 우리가 뭐 떠올라요? 한양 그에 보면은 왕이 그 궁궐 안에 의자에 앉아서 명령을 내리는 그 왕처럼 호청궁궐, 천상의 궁궐에 앉아서 상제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초야에 묻힌 인생 이리 될 줄 알았던가. 이제 최수운 대신 얘기하는 거야. 이제 막, 내가 그동안 그 고생을 했는데, 야, 내가 상제님을 다 만나다니 이런 영광이 다 있냐 이런 거예요. 초야에 묻힌 인생 이리 될 줄 알았던가. 개벽시 국초일을 만장지사 날아서고 12제국 다 버리고 아구군수 먼저 하네. 상제님이 다른 나라 가지 않고 우리나라를 오셨구나. 야, 이거 참 너무나도 감사한지고 그럭저럭 청황실색 정신수습되었더라. 이제 정신이 혼미하다가 정신이 들었어요. 자, 이게 지금 안신가인데 그 앞에 보면은 또 보면 교훈가에 보면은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와요. 또 그럭저럭 할 길 없어 정신 없는 정신 가다듬어 하늘님께 아뢰오니. 그러니까 정신을 가다듬어서 물어본 거예요. 하느님께서 그냥 독단적으로 상제님께서 그냥 말씀만 내려주신 게 아니고 말이 오고 간 거예요. 하느님께 아뢰오니 하느님 하신 말씀, 너도 역시 사람이라. 이렇게 돼요.
자, 그러니까 이게 뭐 헛개비가 와가지고 뭐 갑자기 무슨 이상한 얘기를 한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죠? 말씀을 하시는 그 상제님과 독대를 해가지고 서로 대화를 하는 그런 인격신 상제님. 그런데 여기서의 메시지, 생존의 비밀에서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느냐? 너는 어찌 상제를 모르느냐? 이것은 비단 그 당시 살고 있던 그 최수운 대신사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진리의 까막눈이 되어서 도의 주재자인 상제님을, 천지의 원주인임을 알지 못하는 지상의 모든 인간들을 꾸짖는 거예요. 사실 저도 미국에서 태어나서 한국 왔잖아요. 제가 뭐 상제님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알았겠어요? 저도 여기 와서 이제 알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 상제님이라는 단어가 말이죠. 앞에서도 알아봤지만 이것이 지금은 일본의 일본이 식민 통치를 하면서 우리나라 역사 문화를 다 말살시키면서 상제라는 그 단어를 다 없앴어요. 상제를 모시는 건 천자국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다 없앴기 때문에 우리가 잊어버렸지만 상제님이란 이 단어는 예전부터 썼던 단어예요.